정부에서 주택도시기금 지원받아서 십 년 동안 이천만 원대로 거주 가능한 삼십사 평 신축 아파트 알아보세요. 전체 사백팔 세대로 구십오 퍼센트 임대가 완료되어 마지막 삼십사 평 선착순 계약 중입니다. 현장 위치는 천안 직산역 인근으로 십이 층 이상 공사 중이며 호수공원 옆으로 이천이십칠 년 유월 입주 예정이에요. 모델하우스 방문 시 자녀 호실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파격적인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. 바로 계약금 오백만 원이 카드 결제가 가능하고 엄청난 무상 옵션 혜택이 있습니다. 발코니 확장비 무상, 시스템 에어컨 두 대, 현관 중문, 욕실 복합 환풍기, 주방 인테리어를 업그레이드 해드려요. 실입주금 이천만 원대 월 사십만 원대로 부담 없으며 십 년 동안 원금 상환, 부동산 수수료, 이사 걱정 없이 오랫동안 내 집처럼 살아보세요. 입주 전에 명의 변경이 가능하고 언제든지 이사도 할 수 있습니다. 십 년 후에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우선 분양 받을 수도 있어요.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카드 결제도 가능하오니 관심 고객님은 서둘러서 방문해보세요. 무주택 일 주택자만 신청이 가능하오니 자격 조건은 전문 상담사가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